Hello. 뭐야?
굉장히 피곤합니다. 현이는 잘 자던데.
아, 어제 엄청 잘 잤어.
시차 적응은 개나 주라지.
아, 시차 적응 완료. 오늘 좀
나는 지금 벌써부터 불안합니다.
<laughs>
너무 잠이 와요.
누구한테 얘기해요?
You!
테이크아웃 그 아침 사갖고
어디였는지 기억나? 아니야. 5번 하자. 풀 montage.
꿀 몽타주 하고 이거만 할까 일단?
저것만 하자.
음료는 가서 라떼 먹을까?
오늘 언제, 가자마자 밥 먹을 거지?
아, 근데 여기 미국 오니까 목이 좀 맥힌다. 매연 공기 좀 안 좋은가 보다 이게 맞지?
나 눈이 따갑다. 여기
우리나라보다.
우리나라보다 안 좋을 수는 없을 것 같아.
근데 안 좋은 것 같아. Hi.
아,
몽타주? 룰루레몬이 있네요. 자, 이제 노스 프리미엄 아울렛으로 출발합시다. 하나, 둘, 셋. Here we go.
Oh my god. 와,
아, 나 저기 나가면 추울 거다. 아, 나가면 <laughs> 더울 거다. 아, 어제 날씨가 안 좋았어. 나 한 모금 마셔도 될까? 아까 못 마셨거든. 이게 8달러입니다. 8달러. $8, you know.
어우야.
저 애기를 데리고 저 신호위반 신호 무시해도 되나?
너무 없는 것 같은데, 여기는?
저 신호로 가는 거지. 하지만 우리도 하고 있다는 점. 아니 이거 봐도 되나? 로마에서는 로마 법을 따르고 여기 현지에서는 또 여기 법을 따라야지. 맛있네 라떼. 근데 역시 low-fat 라떼가 건강도 좋은데 맛도 있어, 그치?
추워.
온도는 괜찮은데 바람이 좀 부네. 가자, 가자, 가자.
지금 10시에 여는데 9시 6분에 왔어.
9시.
9시 6분.
열정이 대단하네요. 사겠다는 열정이.
왜냐면은 버스가 1시간마다 있기 때문이죠.
돈 아끼겠다는 열정이 대단하시네요.
아니면은 뺑뺑 돌아오는 버스를 타야 되거든요.
택시라는 조건도 있는데 그건 왜 말 안 하시? 하겠다 진짜.
왜냐면 어제 우리가 24시간권을 끊었기 때문이죠. 그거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는 버스를 최대한 타야 됩니다.
어허, 근데 너무 춥다요.
버스를 타고 오려면은 1시간마다 오는 버스를 타야 됐고, 그것을 타려면은 8시에 버스를 타야 됐죠.
근데
아, 9시에. 다른 사람도 있네. 아, 음식 좀 하네. 어제 이 생각 못했을까? 못할 수도 있지. 저희 아저씨 50초, 50초. 혼자 난리다 난리야. 대기자 있어, 대기자. Waiting. 자, 경쟁자 생겼는데? 저기 열렸다. 자, 우리 세 번째야. Hello. 자, 쇼핑 start. Let's go. 아, 낮에는 이렇게 날씨가 좋아졌다. 일단 일부 후퇴. 집으로 갑시다. 결국 산 거는 룰루레몬과
노페.
노스페이스.
목말라 물 좀 줘.
앉아, 앉아.
봐봐, 왜 이렇게
핫하다. 가자. 플래닛 할리우드. 기다리까? 사면 이제 좀 많이 나오겠지? 그래. 좀 먹을 거야?
응! 당연하지. 나 화장실 갔다 올게.
24시간 버거 먹어볼까? 요거 아니면은 타워버거 둘 중 하나 정하자. 트러플 하나 하고.
가격이 더 올랐네?
그니까 더 올랐네. Sorry? 아니야. 응?
야, 눈은 못 뜨겠다.
어?
수영장 어디 있어, 도대체?
우와, 저것도 있네?
베란다가 저 뭐야?
어? 반대편. 아, 여기가 그 애들이랑 같이 하는 데고 저가 성인용이네.
어우, 추워.
시차 적응 실패. 다시 시작한 하루. Let's go.
Good morning.
호텔 투어로 가봅시다.
근데 오빠는 아침 저녁에도 7시간 자고.
어? Bless you. 미국에서 이거 해줘야 되거든, 알지? 어?
사람 많디.
여기 또 아니네. 더 내려가야 되나? 아, 여기 맞네.
Now, when you can't make them drink which we're gonna find a motherfucker that right. I have never, I have do this with me, don't do it against me, okay? Because
Here we go. Okay. Extra alcohol?
Yes.
Oops.
Oh, thank you.
Thank you.
I didn't see nothing.
우와.
자유의 여신상 보러 갈까? 4만원짜리 할만하나? 근데 그 겁나 커다란 거 발까지 오는 거 있잖아. 그거는 졸라 큰 거네.
여기 왜 이렇게 까나무 소리 내는 사람이 많아?
약해서 그래. 코카콜라 병이야.
근데 어디로 들어가?
우리 코카콜라 티셔츠 하나 살까? 쏘리.
이건 뭐지? 베개를 왜 사?
텀블러는 괜찮지? 근데 병따개야? 오프너?
립밤이야.
에이? 쏘리. 개별로예요. 위에 가보자. 와. 와, 이거 살까?
도대체 우아할 게 뭐가 있어?
이거 귀엽다. 별로야?
야, 이런 병따기 정도는 귀엽네. 이런 거 어때?
광호 하나 사줄까?
그거 어디서
병따개 많이 받았잖아. 어, 자기가 이거 자기 좋아하는 거잖아.
아니, name tag 하나 살까? 오!
그건 이상하다. 이거 하나 사라. 그거 바꿔라. 그거.
그 큰 거?
어.
하드 케이스.
야, 세일하는 거 버킷에도 골라봐라. 어떤 옷? 방수 모자.
<laughs> 괜찮은데? 괜찮은데? 만만히 옷 사기 좋노 이거. 가격은 만만히 아니겠지?
만만히. Tax까지 하면 20불이다 이거.
좀 귀엽긴 하나 근데. 곰돌이 반바지 이거? 왜 18달러? 아, 가까이서 보니까 별로야?
어. 자, 이거나. 이것도 귀엽네. 어, 거울이 아니네. 어때?
귀여워.
라스베가스야. 이거 사야 돼, 안 사야 돼? 어? 야. 진짜? 솔직히? 이건 뭐야? 이걸 살까 차라리?
그건 뭔데?
종이 가방.
저거 집에 널린 게 주인 가방인데?
이건 없는데?
근데 이거를 사서 어디다 놔두냐고 또.
어? 그러니까 이게 더 실용적이지 않냐? 열린 거 있니?
한 개 12, 13달러인데 두 개 24달러. 2달러밖에 안 가까이. 에이, 진짜.
좀 작다?
네. 탈락, 탈락, 탈락.
어, 너무 귀여운데?
탈락.
아, 사고 싶다.
애가.
어?
Next stage.
사이즈 이거 하면 돼? 큰 걸로 살까?
이런 거는 좀 크게 하는 게 낫지.